자녀성과 관련돼서는 식신상관이 중요합니다. 식신상관을 자녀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식신상관이 예쁘게 잘 갖춰져 있는지가 중요하겠죠. 반대적으로 봤을 땐 정인과 편인이 식신상관을 심하게 극하는 경우는 좋지 않게 보는 거죠. 근데 이것도 상대적입니다. 식신상관이 너무 강하면 인성으로 제어해주는 것이 식신상관의 입장에도 좋은 모습이 됩니다. 남편과 자녀가 모두 유능한 여자 사주입니다. 겨울에 태어난 을목이기 때문에 화가 필요하겠죠. 일지에 잘 자리 잡은, 시에도 자리 잡은 상관이 좋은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상관이 자녀성인데 나한테 좋은 역할을 하면 자녀복이 좋을 것을 암시하고 있겠죠. 관성도 튼튼하게 있기 때문에 남편은 변호사로 유능하고 자녀도 총명하고 유능하다. 다음 사례는 남편은 무덕하고 대신 자녀복이 좋은 사주입니다. 가을에 태어난 목이기 때문에 관살이 혼잡되면서 강해서 나를 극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금을 녹일 화가 중요하겠죠. 자녀들이 유능하고 복이 있다. 운도 용신으로 가기 때문에 자녀들이 말년에 잘된 사주입니다. 관살은 나를 심하게 극하기 때문에 남편 복은 없는 사주 구성이 되는 거죠. 자녀복 좋은 사주의 특징은 식신이 튼튼해야 됩니다. 천간에 드러나고 지지에 뿌리가 있으면 튼튼하겠죠. 식신이 나에게 용신으로 작용하는 게 관살이 강해서 식신이 필요한 사주라든지 계절적으로 식신이 쓰임이 좋은 구성이 되면 자녀복이 좋을 확률이 높은 거죠.